자, 이슬람 예술가들은 꽃과 기하학 형태의 이미지들로 굉장히 아름다운 독특한 장식을 만들어 왔다. 자, 뭐뭐해 왔다니까 여기가 완료 시제 쓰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have 동사 그렇게 쓰면 되고, 굉장히 아름다운 독특한 장식. 자, of beauty 이걸 표현을 써야 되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of great beauty 하면 되겠죠. 그죠? 독특한 장식, unique decoration. 이게 목적어, 이슬람 예술가들이 주어. 자, 뭐뭐으로라는 표현이니까 전치사 with 쓰면 되겠죠? With flowers, 과니까 and geometric forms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그러면 Islamic artists have created unique decorations of great beauty. 자, 이제 전명구 with flowers and geometric forms.